아, 이제 일 분 남았습니다. 아, 일 분 남았는데, 아, 여기 벌써 해골 일 서버, 십이 서버, 십일 서버 분들이 다 연합을 맺으신 것 같아요. 지금 입구에 바리게이트를 쓰고 계시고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때리면 안 돼! 이 리본 모양, 이 리본 모양 분들이 지금 저건가 봐. 아, 치열합니다. 치열해요. 일 서버, 십 서버, 십일 서버, 십이 서버, 구 서버도 있고, 어, 이렇게 연합을 구축을 하신 것 같네요. 아, 우리 혈마크가 지금 똑같았구나. 빨리 바꿔야겠다. 이제 보스 떴을 텐데 입구로 안 데리고 오시나? 어, 그럼 제가 찾아보겠습니다. 어디 안쪽에서 잡고 있을 수도 있어. 입구로 안 데려오고. 아닌가? 아, 여기, 여기는 바리게이트가 되게 삼엄합니다. 여기 체인지님도 보이시네. 어? 체인지님 공격을 하시는데? 저긴가? 그럼 우리 지금 마크를 빨리 바꿔야겠는데요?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? 아니, 제니스킨 어디 있는 거야? 벌써 잡혔나? 그런 것 같진 않은데. 안 보이는데? 아, 무서워, 무서워. 아, 여기 지금 우리 서버 분들도 열심히 지금 뭔가, 아, 보니까 리본 마크를 지금 밀어냈습니다. 이 표창이랑 저희 서버의 라인분들이 밀어냈네요. 근데 지금 제니스킨이 보이지가 않아. 이걸 어쩌지? 어, 밀착 밀착 자르반 십 세. 저분이 저희 서버 일 등이었나 그랬을 텐데 가운데에 있나? 근데 이십오 분인데 지금 리본 마크들이 들어오는데, 어, 밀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거 한 번에 들어. 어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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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옵니다 옵니다 들어옵니다. 지금 이쪽에 리본 마크들 표창 대 리본. 아, 지금 표창이 많아요. 더 들어와줘야 돼. 바로바로. 아, 어, 팽팽한데 밀어내고 있는 것 같은데요. 근데 표창분들이 많아. 지금 리본분들이 계속 들어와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와, 지금, 어, 버그베어 안녕 안녕 하고 지금 킬 따는 소리가 막 여기까지 들립니다. 난리 났습니다. 지금 코카트리스 뜨고, 어, 북간님 여기 계시네. 아는 사람이 있어. 동해님. 와, 재밌겠다. 아니, 근데 북간님이랑 동해님은 여기 좀 마크를 좀 통일을 하셔야지 저희 결이 괜히 오해받겠는데요, 이거. 우리는 중립혈인데 분말을 좀 해볼까? 아르반 십 세님 안녕하세요. 아르반님, 혹시 보스는 컷인가요? 보스 잡는 거 구경 한 번만 하려고 했는데 네가 왜 구경하냐고. 어? 갑자기 막 후가 패는 거 아니겠지? 대답이 없습니다. 분말이 왔는지 모르실 수도 있고, 그리고 혹시나 나에게 정보를 주면은 적에게 정보가 넘어갈까봐 이런 정보들은 좀 일급 기밀이기 때문에 어, 얘기하기가 좀 꺼려질 수도 있어요. 이해합니다. 그러면 얘기를 해주실 만한 다른 분을 한번 찾아볼까? 헤일로님? 헤일로님 여기 보이긴 하는데 아니야. 근데 지금 보스를 안 잡고 있어요. 보스가 없는데? 이미 컷 난 건가? 보스가 없는데도 저렇게 쟁을 한다는 거는, 아, 진짜 어지간히 했나 보다, 전쟁이.
블랙 하나 만들어주고. 보스가 없는데도 이렇게 전, 전투를 한다고? 서로서로? 아니 이제 좀 있으면은 이 층 보스 타임인데 일 층은 이미 컷 난 것 같아. 컷 났고 그냥 이게 입구로 데려오지 않고 그 자리에서 바로 녹였나 봅니다. 그러면 이 층으로 가볼까? 근데 이 층 주문서가 하나밖에 없는데? 어, 있네 있네. 외국에, 어, 여기 있네. 외국의 제니스킨. 아, 지금 여기 세 분만 보스를 때리고 계시고 앞쪽에서는 바리게이트를 치고 있고, 어, 그런 전략이구나. 음, 그렇구만. 어, 다시 들어옵니다. 지금 리본마크의 역습. 아, 근데 지금 옆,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옆으로 지금 삐져나오는 거 보십시오. 어, 그러면은 이쪽으로, 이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서 양 옆으로 쌈 싸 먹을 수 있겠는데, 근데 여기 들어오신 분들이 지금 이미 다 정리가 돼버렸어요. 아, 여기도 지금 이제, 어, 이러면은 기세가 지금 넘어갔습니다. 이 바리게이트를 잡고 있는 쪽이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이걸 뚫어내려면은 저같이 스탑 법사가 오거나, 어, 그래야 돼요. <laughs> 스탑 법사. 아직도 보스를 못 잡았다고? 어, 아직도 못 잡았어. 아, 확실히 이게 첫 번째 월드 보스다 보니까 아직은 스펙들이 낮기 때문에 빨리 녹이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. 아, 여기 한 분은 죽었고, 지금 오늘은 십이 서버가 루팅인가 봐. 음, 데려왔네. 여기서 딜을 같이 넣어줘야죠. 어, 왜, 왜, 왜 이쪽으로 와? 어, 오! 아, 해독제가 없는데? 해독제가 있는데, 호우가 없는 거겠지. 아, 동쪽이 형, 우리 왔죠형 뿌 하는 거 보니까, 아, 동쪽티비님도 해골 서버를 하시나 보다. 어, 몰랐는데. 지금 난전인 상황을 틈타 에볼한테 날렸습니다. 제니스킨한테. 어, 근데 이번에는, 어, 리본 너무 많은데? 이거 밀렸다. 큰일 났다, 지금. 외국의 제니스킨 지금 딜 다 넣어놨는데. 그러니까 위쪽으로 빼라 그랬을 때 뺐어야지. 나 하나쯤이야 라는 그런 어떤 아니란 생각을 하셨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어찌됐건 되게 재밌게 됐어요. 어, 아니네. 다시 표창이 밀어내는 분위기. 좀 넓은 곳으로 가볼까? 아, 그러네요. 표창이 리본을 지금 다 몰아냈습니다. 역시 다리를 쓰고 있는 쪽이 유리하기도 하고 뭔가 그 스펙들이 이 표창 있는 그 연합 쪽에서 조금 더 스펙이 좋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어, 제니스킨이 없어졌는데? 아, 여기 있네. 여기 도망갔네. 아니, 언제 잡으려고? 지금 이 분 후면은 이 층 보스가 나옵니다. 그러면 이 층은 내주는 건가? 아니면 일 층이라도 확실하게 먹으려고 하시는 건가? 공오공육 멈추 딜을 하지 말라는 거지. 입구를 지원해달라 이 소린데 입구에 지금 적이 많나? 어, 지금 밀렸습니다. 어, 리본의, 리본의 역습. 지금 보스 딜 할 때가 아닌 것 같아요.
아닌가? 리본, 아, 보스 딜 해도 돼. 지금 들어왔는데 다시 밀어냈어. 지금 오 서버, 우리 서버분들이 보스 딜을 해주고 계시는데 다른 서버분들은 조금 힘에 부치는 건가? 자, 사십 분입니다. 지금 이 층 보스는 나왔어요. 벌써. 아, 아직도 안 잡았어. 안 잡은 게 아니라 못 잡은 거겠죠? 아니, 근데 딜을 같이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시간이 끌리면 저희가 먼저 십일을 공격하겠습니다. 딜을 비켜주세요. 어, 지금 다시, 다시 들어와서 다시. 아, 아닌데 왜 자꾸 나 때려? 아, 아니라고. 오해할 수 있습니다. 오해할 수 있어요. 아우, 때릴까봐 그냥 딱 긴장했어. 어, 컷, 컷, 컷. 뭐 나왔어? 다시 안 보여. 전설템은 안 나온 것 같죠? 이 층도 보고 싶긴 한데 주문서가 많이 없는 관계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사냥이나 하자.